자, 섭씨를 화씨로 바꿔주는 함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리나라는 보통 섭씨를 쓰는데 뭐 미국이나 다른 나라는 화씨를 쓰죠. 네. 이게 뭐냐면은 섭씨 10도가 화씨로 몇 도인가 여러분이 직접 계산할 수도 있고 이런 함수를 만들어 두면 편하겠죠. <clears throat> 이게 뭘까요? 섭씨 온도 곱하기 이거래요. 그럼 이거 그대로 복사해 볼게요. 섭씨 온도가 뭐죠? 요 C잖아요. 자, 그러면은 50, 68, 86이 나와야 돼요. 잘 나오죠? 자, 그리고 F를 굳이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작동합니다. 이렇게. 자, 여러분이 한번 이거 그리고 이것도 해보세요. 화씨를 섭씨로 바꾸는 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요건 한번 직접 해보세요.